오늘 민혜가 좀 상태가
민혜야, 너가 뽑아봐. <laughs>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오늘도.
아, 그러니까 우리의 그런 퇴근 이후의 <laughs> 생활에 대해서
수고한 나한테 주는 선물 같은 시간들? <laughs>
나는 취미가 인테리어 하는 거잖아.
어.
그치, 상상 인테리어.
어, 상상 인테리어 진짜 많이 하는데 그 인테리어에 관심 가진 거는 본사 때까지 민혜랑 같이 살다가 갑자기 이제 인턴 때 갑자기 너무 좋은 집에 한번 살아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제 화려한 싱글 라이프를 꿈꾸면서 이제 오피스텔에 가기로 했고 거기 이제 꾸미는 걸 진짜 엄청 열정적으로 꾸몄지. 일부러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평일에 이케아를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그 인턴을 응급실 턴으로 바꿔가지고 전날에 당직하고 다음날에 이케아 가고 이랬는데 그렇게 열심히 꾸민 집이 되게 인터넷에서 이렇게 유명해져가지고
그 집 인테리어 뭐 꿀팁 같은 거 있어, 이게?
소소하게 꾸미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구조 있잖아.
그래서 아, 이거 하면서 위로 받는다고?
어어어. 어. 너무 즐거워. 맨날 그래서 어떻게 꾸밀지 보고 맨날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아. 어떻게 꾸밀지 보고.
맞아, 행복해 보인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추천할 만한 게 있어. 인테리어 어플인데요. 쓰리디로 내가 사는 집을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플래너 파이브디. 그럼 혜인이의 취미는 뭐야? 그럼 퇴근하고 뭐해?
아, 근데 나는 퇴근하고 주기적으로 하는 건 그냥 운동하는 것 같아. 좀 로망처럼 하고 싶었던 필라테스를 몇 년 했는데 몸매의 변화가 없는 게 좀 불만이 생겨서 이제 헬스로 갈아타서 피티를 좀 하다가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을 많이 못 가고 그냥 홈트레이닝 위주로 하고 있는데 되게 요즘은 홈트레이닝을 하기에 좋은 여건이 갖추어진 것 같아, 많이. 유- 어, 유튜브에도 영상들이 너무 잘 나와 있고.
음, 유튜브 이런 거?
유명한 거 맞아. 요가소년, 땅끄부부. 다 모르냐?
몰라.
몰라. 어.
내가 제일 많이 보는 건 그 심으뜸 영상인데 심으뜸 언니의 이십 분짜리 영상도 있고 뭐 십 분짜리 영상도 있어서 이제 어, 엉덩이 뽀개기 같은 그런 것들을 <laughs> 으뜸 언니랑 같이 할 수 있고.
그럼 집에서 그런 옷 입고 해?
근데 옷을 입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 이게 거울 보고 내 자세를 보고 몸매 변화를 알아야 또 내가 어떤 동기부여도 되고 하니까.
근데 나 약간 홈트하면 근데 내가 좀 잘못된 자세로 계속 하고 있는데 그 교정이 안 되지 않나?
우리가 그래도 이 근육, 이 운동이 어떤 근육을 어떻게 움직여서 하려는 운동인지는 알잖아. 그런 게 운동할 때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모르는 거 같아. <laughs> 살면서 운동이라는 거 해본 적 있어?
하지, 하지. 하지, 하지.
언제 언제? 한번 얘기해줘. 언제?
나 바빠, 일할 때 바빠서.
아, 아 이럴 때?
어, 왔다 갔다. 수술장 갔다가 이렇게 외래 갔다가.
진짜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유민이는 운동도 안 하고 그러면 퇴근하고 뭐 해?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면 사실 나는 이, 요즘 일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듣고 있나요? 성형외과 듣고 있나요?
<laughs> 이거 성형외과에 캡처돼서 놔둘 듯.
그래서 유민이는 운동도 안 하고 그러면 퇴근하고 뭐 해?
차로 요즘 출퇴근하거든? 그래서 그 돌아오는 길에 막 이렇게 진짜 그 어떤 길로 갈까를 내비를 켜놓고 한 십 분간 고민해. 나 약간 너무 재밌더라고.
아,
약간 새로운 길에 어, 여기 안 막히고 약간 좋은 길을 발견했어. 이렇게 하면서 드라이브를 일단 즐기고 집에 오지.
드라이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막히면 스트레스 받잖아.
막히면 엄청 스트레스 받지. <laughs> 차라리 늦게 퇴근해서 안 막히고 올 때 더 행복하기도 해. 그다음에 이제 티비 보면서 쉬다가 나는 이제 같이 사는 오빠가 같이 사는 오빠가 같이 사는 오빠가
같이 사는 오빠라는 게 되게 이상하지 않아?
그냥 친오빠라고.
아, 친오빠랑 같이 사니까. <laughs> 오빠. 같이 사는 오빠가 키우는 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주인은 오빠지만 내가 먼저 퇴근하면 이제 우리 오레오를 데리고 산책시키고 산책 코스도 맨날 다르게 하면서.
오레오가 종류 품종이 뭐야?
보스턴 테리어.
그래서 민혜는 퇴근하고 뭐 해?
올해는 자전거. 나 자전거 좀 알려주고 싶다.
어, 그래.
내 자전거.
아, 자전거 정보 공유합니까?
너 자전거 뭔데?
미니벨로계 애플이라고 디자인이나 뭐 예쁜 거랑 그 영국 자전거인데 직장인들 있는 서류 가방이랑 잘 어울리는 바이크로 브롬톤이라는 미니벨로 자전거를 좀 알면 좋겠어. 색이 진짜 많아. 막 한 이십 종 넘어.
막 뭐 한 세 가지 색을 물어봤는데 내가 뭐 말하, 말하니까 거의 무시하고 자기 원래 <laughs> 생각해. 답정 넣어.
어떻게 생긴지 나 보고 싶어.
근데 되게 예뻐. 혜인이가 좋아할 수도 있어.
자전거가 요거야.
너 흰색으로 산 거야?
어, 이제 어, 어, 흰색 헬멧. 그래서 나 그거 사놓고 지금 안 타도 이렇게 보면 기분 좋아.
얘는 그 강북에서 타고 내려오잖아. 근데 다시 가기 힘들잖아. 그래서 강남에서 그걸 접어서 택시 타고 가더라고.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어, 맞아. 나 한남동에 약속 있었을 때도 자전거 타고 거기까지 가서 어, 이제 술 먹고, 어, 술 먹고 절대 안 타니까 이제 이 진짜 접으면 딱 요만하니까
술 먹고.
어, 저걸.
어, 그 택시에 이렇게 탁.
어, 괜찮아.
어, 어.
그러면
점프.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점프 기능이라고 해.
그게 접이식이면은 접을 수 있는 기능을 넣기 위해 자전거 자체의 성능이 좀 떨어지진 않아?
그치, 그 로드바이크보다는 속도 자체도 훨씬 짝 그 느리긴 한데 너 얼마나 달릴 건데?
아, 그래? 그럼 되게 내 스타일 아닌데?
로드바이크?
살 거면 로드.
<laughs> 뭐 그냥 진짜 쌩 지나가는 거?
어. 나도 자전거 한동안 되게 많이 탔었는데 구리로 나가거나 남양주로 나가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만 교외로 나가면 자전거가 확 줄고 자전거를 잘 못타는 초보자가 별로 없어서 글로 나가면은 좀 시원시원하게 달리면서 훨씬 재밌게 탔었던 기억이 나.
어디 어디 타고 가?
어마어마하다. 애플이네.
혜화에서 타면은 한성대까지 가가지고 성북천으로 가서 청계천으로 가가지고 중랑천 통해서 한강으로 딱 가면은 이제 여기 혜화인들의 그 완벽 코스 타.
근데 아, 내가 요즘 되게 느낀 건데 자전거랑 전동 킥보드 요즘 또 엄청 많이 타잖아, 사람들.
뭘? 아, 그치, 그치, 그치.
진짜 많이 응급실 <laughs> 찢어져가지고 어, 뼈 깨지고 찢어져가지고 진짜 진짜 많이 오고 차 웬만한 사고보다 훨씬 심하게 와.
전동
나 요즘에 진짜 너무 많이 다친 사람 너무 많이 봐가지고 진짜.
조심해야겠다.
그리고 전동 킥보드가 진짜 많아졌어. 자전거는 원래 많았고 그래서 안구 파열도 있었어, 최근에.
어머, 어떡해.
그러면 진짜 너무 젊은 나이인데 안구 적출, 의안 막 이럴 수도 있거든. 그래서 너무 무섭더라.
헬멧이랑 이거 다 하고 타는 거지.
응급 키트도 이제 들고 다녀.
진짜 안전하게 타야 돼.
무섭더라고.
어... 다섯 글자?
나부터 할게. 수고했어, 오늘도. 집이 최고야.
나는 이제 퇴근하고 이제 앞으로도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짱 돼야지.
수고했어, 오늘도 자전거 타자.
수고했어. 오늘도 차 사고 싶다. <laughs>
지금까지 저희의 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